Hello everyone, 안녕하세요. 요차어때 정대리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도 날씨가 너무 좋네요. 이 좋은 날씨에 좋은 차량으로 보답하고자 이렇게 외부로 나왔고요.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 완전 대형 SUV, 초대형 SUV 차량으로 오랜만에 준비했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 정말 튼튼하면서 거기에 또 옵션까지 많고요. 정말 다용도로 사용할 수 있는 최강의 수입 SUV, 바로 익스플로러 차량. 페이스리프트를 거친 엔진에서 downsizing이 되면서 확실히 세금 면에서도 좀 절감할 수 있는 차량이고요. 바로 저희 요차어때 판매 금액부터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저희 요차어때에서 준비한 금액 1870만원에 준비했습니다. 스펙 들으면 더 깜짝 놀라실 거예요. 키로수가 말도 안 됩니다. 일단 이 차량 같은 경우는 2015년에 등록한 2016년형 모델이고요. 주행거리 79,000km 달렸습니다. 네, 정말 짧은 주행거리죠. 거기에 중고차 성능 기록부상 단순 교환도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의 익스플로러 2.3 AWD limited 등급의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네, 이렇게 스펙과 가격까지 설명드렸고요. 이 차량 이제 외관부터 한번 설명드릴 건데, 일단 2.3 페이스리프트를 거친 모델이에요. 예전에는 살짝 뭐라고 해야 할까, 애매한 디자인이었다고 하면은 요 페이스리프트로 넘어오면서 확실히 더 깔끔해지고요. 좀 더 카리스마 넘치는 그런 디자인으로 바뀌었습니다. 그 다음에 그릴과 일체감 있는 이런 라이트도 들어가 있고, 지금 백화 현상도 전혀 없어요. 그 다음에 전면부 보셨을 때 아주 깔끔합니다. 그뿐만 아니라 이 차량 같은 경우 전방 카메라가 들어가면서 전방 카메라까지, 아무래도 차체가 크다 보니까 이런 전방 카메라가 있는 게 정말 유용하거든요. 그런 옵션까지 들어가 있고요. 당연히 전방 감지 센서 들어가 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옆으로 넘어와서 옆에 보시면은 옆에 휠도 전체적으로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타이어 컨디션 지금 반 정도? 예, 40-50% 정도 남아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옆면부로 넘어오면은 와, 진짜 이 차량이 크구나 라는 걸 볼 때마다 느낍니다. 제가 정말 작잖아요. 작다 보니까 훨씬 더 커 보이는 그런 차체를 보여주고 있고, 이 대리가 옆에 쓴다 하더라도 이 차량 정말 큰 차량이에요. 초대형 SUV 차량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전체적인 측면 컨디션도 아주 좋습니다. 깔끔하고, 그다음에 뒤로 넘어와서 뒤에 휠도 보시면 깔끔한 컨디션과 그다음에 뒷타이어도 앞타이어 비슷하네요. 예, 거의 반 정도 남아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뒤로 넘어와서 뒤에도 보시면 뒤에도 군더더기 없는 듬직한 디테일을 보여주고 있고요. 그리고 이 차량 같은 경우는 또 4륜구동 AWD가 들어갑니다. 항시 4륜구동 시스템이 들어가면서 사계절 안전하게 운행하실 수 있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차량 이제 전동 트렁크, 트렁크 한번 열어봐 드리면 이렇게 잘 열리는 전동 트렁크. 그 다음에 또 익스플로러 차량은 바로 요 트렁크 공간이 메인이라고 할 수도 있는데 이 7인승 차량이에요. 그 다음에 3열 시트가 전동식으로 다 컨트롤이 가능하거든요. 진짜 말도 안 되는 공간성과 그 다음에 2열 시트 폴딩까지 됩니다. 폴딩을 했을 때는 그냥 제 침대보다도 더 커요. 그 정도로 넓은 공간성까지 자랑하고 있기 때문에 차박, 캠핑, 그 다음에 뭐 레저 활동 즐기시는 분들한테는 이만한 차량이 없죠.
정말 완벽한 공간성을 자랑하고 있고요. 당연히 후방 카메라, 그 다음에 후방 감지 센서 모두 들어가 있는 모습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넘어와서 또 이쪽도 보시면 여기도 외관 컨디션도 좋아요. 진짜 관리까지 너무 잘 돼 있고 아무래도 키로수가 짧다 보니 지금 현재 컨디션 상품화 끝나놨지만 정말 완벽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이제 실내로 들어가서 실내 공간, 실내 옵션 한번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네, 이제 실내로 들어왔습니다. 운전석 한번 앉았고요. 일단 외부도 정말 크잖아요. 근데 실내 딱 타도 실내도 정말 널찍한 공간성 이 저를 반겨주고 있고요. 바로 이 차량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할게요. 2.3 휘발유 엔진입니다. 지금 엔진 컨디션, 미션 컨디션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심지어 또 이 차량 키도 두 개예요. 네, 스페어 키까지 두 개 모두 구비가 되어 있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제 옵션을 설명드리면 운전석, 조수석, 전동 시트 빠짐없이 들어갑니다. 운전석에는 메모 시트 기능까지 들어가요. 그 다음에 위로 보시면은 또 빠짐없이 파노라마 선루프, 이렇게 듀얼 선루프로 들어가거든요. 개방감도 상당히 좋죠. 그 다음에 슬라이드 한번 하게 되면은 이렇게 또 개방감 좋은 모습. 그 다음에 이제 점점씩 이제 봄날이 다가오고 있잖아요. 여행 가기 딱 좋은 날씨가 되고 있는데 이런 선루프 한 개 있으면 또 감성적인 부분도 플러스 알파 되거든요. 그런 포인트도 갖고 있는 차량이고요. 그 다음에 넘어와서 또 여기로 보시면 ECM 룸미러 들어갑니다. ECM 룸미러에 블랙박스 지금 앞뒤 2채널로 들어가 있는 것도 확인하실 수 있고, 핸들로 이제 넘어와서 핸들 보시면 핸들도 손때 타는 적 없습니다. 그 다음에 핸들에도 버튼도 정말 많이 들어가 있는데 일단 오른쪽으로 보시게 되면 요 트립창, 인포테인먼트 시스템 컨트롤 수 있는 버튼, 그 다음에 아래쪽에 핸즈프리 기능 볼륨 버튼들, 음성인식 버튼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왼쪽으로 보시면 이제 이 트립창, 이 계기판 컨트롤할 수 있는 버튼, 앞차의 간격 조절까지 가능한 크루즈 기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계기판 보시면은 계기판 경고등 들어온 거 전혀 없고요. 그 다음에 여기 실키로수 보이시죠? 79,116km. 진짜 짧은 주행거리까지 자랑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디스플레이 창 잘 들어가 있고요. 꾹 누르게 되면 순정 내비게이션 이렇게 잘 들어가 있는 모습도 확인하실 수 있고, 익스플로러 같은 경우 옵션 정말 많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당연히 공조기도 터치식으로 다 가능하지만 통풍 시트, 열선 시트, 핸들 열선 기능까지 모두 들어가요. 이런 옵션들이 꽉 차 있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후진을 놓게 되면 또 후방 카메라도 이렇게 화질 좋게 잘 나오는 모습까지 확인하실 수 있고요. 이렇게 터치식과 그다음에 물리적 버튼 이렇게 두 가지로 누를 수 있는 방식, 그 다음에 요 열선 기능, 통풍 기능도 이렇게 물리적 버튼이 들어가 있어요. 이런 것도 확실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쪽으로 내려오시면 기어 노브 아래쪽으로 이 driving mode select 버튼, 그 다음에 다운힐 어시스트 버튼까지 정말 완벽하게 들어가 있는 모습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앞자리 공간 살펴봤고요. 이제 뒤로 넘어와서 뒷자리 공간 한번 앉아보도록 할게요. 네, 2열로 넘어왔습니다. 2열 한번 앉았고요. 일단 착좌감 너무 좋습니다. 푹신푹신한 시트감과 그다음에 전체적으로 여유로운 공간성까지 자랑하고 있는 차량이에요. SUV다운 모습을 뒷자리에서도 확인하실 수 있고요. 그다음에 뒷자리에 딱 앉았을 때도 위에 와이드한 이 썬루프가 있기 때문에 개방감도 상당히 좋고 안정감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뿐만이 아니라 SUV의 장점이라면 요거 빼놓을 수 없죠.
Reclining 시스템까지 들어가 있어서 편안하게 누워서 갈 수 있는 이런 시트 포지션까지 제공을 해주고 있습니다. 뒷자리에도 독립식 에어 컨디셔닝 기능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USB 포트 2개, 그 다음에 이게 몇이에요? 130, 230V. 예, 230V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확실히 핸드폰 충전 문제없이 할 수 있는 뒷자리 옵션과 공간성이라고 다시 한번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네요. 이렇게 전체적으로 뒷자리 공간까지 살펴봤고요. 이제 나가서 엔진룸 한번 열어보도록 할게요. 바로 엔진 소리 먼저 들려드리도록 할게요. 구매하신 다음에 그냥 기름만 넣고 타셔도 되는 차량답게 완벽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차량 다시 한번 스펙까지 설명드릴게요. 2015년에 등록한 2016년형 모델이고요. 주행거리 79,000km 달렸습니다. 정말 짧은 주행거리 자랑하고 있고요. 거기에 또 중고차 성능 기록보다 단순 교환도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의 포드의 익스플로러 2.3 AWD limited 등급으로 오늘 준비해봤는데요. 다가오는 봄날씨, 여름날씨, 그다음에 겨울이 오기 전까지의 이 레저 활동을 즐겁게 만들어줄 만한 나만의 대형 SUV 바로 익스플로러 차량이었고요. 이 차량 오늘 저희 요차어때에서 특가로 준비했습니다. 1870만원. 네, 1870만원, 2천만원도 안 되는 금액대로 만나보실 수 있기 때문에 정말 메리트 있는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차량에 대해서 좀 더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거나 구매 의사 있으신 분들 위에 보이시는 저희 요차어때 대표번호 연락주세요. 저 아니면 이대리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구매로 원하시는데 방문이 어려우신 분들 주저 말고 연락주세요. 저희 전국 탁송 거래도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이 차량 이외에도 정말 다양한 차량들 취급하고 있으니까요. 원하시는 차종 있으시면 아래 있는 저희 유튜브 댓글이나 위에 보이시는 저희 대표번호에 연락주시면 추가적인 상담도 저희가 언제든지 친절하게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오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오늘 제가 준비한 요 익스플로러 차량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셨으면 나가시기 전에 잊지 마시고 구독과 좋아요, 거기에 알람 설정까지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리뷰, 더 좋은 모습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요차어때 정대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바이바이.